각성한 마그너스 드라코니스!
음.
아, 진, 무슨 생각해?
제나가 보여준 용환술 말이야. 서로 상대방의 드래곤 에너지를 쓸 수 있다는 게 신기해서 말이야. 그렇다면 뭔가 더 강력한 기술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음. 아, 떠오를 듯 말 듯 생각이 안 나.
하, 괜히 헛수고하지 말고 돌아가자.
음. 음. 어, 잠깐만. 음? 음? 야, 아, 그렇구나. 그래, 바로 이거야.
뭐가?
<laughs> 이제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를 쓰러뜨릴 수 있어. 제나, 방법을 알아냈어!
어? 어? 아, 미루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음. 네 마리 드래곤이 만났다. 네 명이 손을 잡고 춤을 춘다. 네 가지 힘을 모아 세상을 구해냈다.
민 박사 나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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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알듯 말듯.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저기 민 박사, 병원에 좀 가보는 게 어때?
병원은 왜요?
상태가 심각한 것 같아서.
나 아픈 데 없어요.
아니, 정신병원 말이야. 아무래도 민 박사 머리가 정상이 아닌 것 같거든.
무슨 소리예요? 나 아주 멀쩡하거든요.
아, 뭐, 아, 아니면 말고.
짜증나게 진짜. 안 그래도 생각이 날 듯 말 듯 머릿속에서 소용돌이가... 어, 소용돌이?
어, 어?
소용돌이. 맞아! 이거야!
에? 뭐가?
통신 연결, 오라클 요원 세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아, 얘들이 또 심층부로 들어간 건가?
민 박사 대체 왜 그러는데?
내 추측이 맞다면 궁극 기술은 그냥 단순한 기술이 아니에요. 원래 하나였던 드래곤 에너지를 합쳐서 엄청난 힘을 끌어낸 거라고요.
어?
그 힘을 사용할 수만 있다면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를 쓰러뜨리는 것도 가능하다고요.
아, 뭐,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이 언니만 몰라도 괜찮아요. 아이들한테 어서 알려줘야 하는데.
어? <laughs> 오빠!
준호야! <laughs> 준호 안녕? 잘 있었지?
응.
준호, 나는 나는 안 반가워.
민호 오빠는 맨날 나 괴롭히고 놀리기만 했잖아.
내, 내가 언제?
오, <laughs> 모두 건강하게 돌아왔구나.
네.
에이, 그나저나 마그너스 드라코니스가 깨어났다니 걱정이구나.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뭐야?
혹시 궁극 기술에 대해서 아세요?
궁극 기술?
네, 마그너스 드라코니스를 쓰러뜨렸다는 기술이요.
아, 진님이 만드셨다는 기술?
네.
음, 그 기술에 관해선 우리도 아는 바가 없구나.
어, 네.
다만 그 궁극 기술의 개념을 깨달았던 장소가 여기 용란촌이란 이야기는 전해지지.
정말요?
어, 맞아. 제나님의 용환수를 보고 단서를 얻었다고 전해져.
역시 용환수라고 관련이 있었어.
아, 그리고 하나 더. 궁극 기술을 완성한 장소는 빙설촌이라고 전해진다.
네? 빙설촌이요? 왜 하필 거기에요?
에이, 아, 그것까지야 나도 모르지. 아무튼 우리 마을에 전해지는 이야기는 그게 전부란다.
그런데 태미하고 미나는 어디 있어요?
그 이상하게 생긴 깡통하고 유적지에서 훈련하고 있을 거야.
옛 용환수를 부활시킨다고 요즘 난리란다. <laughs>
어때? 서로의 드래곤 에너지가 느껴지지?
아니.
아이, 아니, 제대로 좀 할 수 없어? 더 집중을 하라고, 집중을.
안 느껴지는 걸 어쩌라고. 맞아, 맞아.
아유.
어제 특수기술 썼을 때 기억나지?
응.
그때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떠올려봐.
알았어.
오, 아, 아.
와, 방금 뭔가 느낌이 온 것 같은데? 어, 나도 그랬어.
그렇지, 바로 그거야. 그 느낌을 잘 기억해두라고. 그리고 배틀을 하다가 특수기술을 꼭 써야 할 때 방금 전처럼 서로 손을 맞대고 서로의 드래곤 에너지를 합하면 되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당장 해보자. 루마가 상대해주면 되겠네.
아, 뭐 귀찮지만 약속은 약속이니까. 샤프, 준비됐지?
뭐 됐어.
예리하고 강력한 뿔! 스틸 야크, 배틀 체인지!
반짝아! 빛나는 결정의 힘! 크리스탈 배틀! 배틀 체인지! 하우!
자, 나는 방어만 할 테니까 특수기술을 쓸 수 있을 때까지 공격을 계속 해봐.
알았어. 하늘을 지배해라! 크리스탈 배틀! 드래곤 다이브!
스틸 야크, 슬래시 스탠스!
바람처럼 빠르게! 크리스탈 배틀! 드래곤 콤보!
스틸 야크, 플라잉 스탠스!
공간까지 베어라! 크리스탈 배틀! 에너지 스틱!
스틸 야크, 하드 스탠스! 어, 샤프! 아, 야, 연습이잖아. 살살 좀 할 수 없어?
겨우 이 정도 갖고 엄살은?
어, 어, 뭐, 엄살? 이, 나도 이제 공격이다.
뭐 그러던가.
이, 좋아, 너 각오해. 바람처럼 빠르게 스틸 야크, Fatal Blow!
어, 안 돼! 크리스탈 배틀 Flying Stance! 좋아, 한번 해보자 이거지?
먼저 시작한 건 바로 너거든.
나도 지금부터 안 봐줄 거야. 아, 유치하게 왜들 저러실까? 어?
어? 배틀 중이었잖아.
오빠! <laughs>
일단 조용히 지켜보자.
어.
하늘을 지배해라! 크리스탈 배틀 솔라 빔!
스틸야크 슬래시 스탠스! 공간까지 베어라! 스틸야크 드래곤 바이트!
안 돼, 위험해! 크리스탈 배틀 하드 스탠스!
으, 뭐야? 분위기가 장난 아니잖아.
으, 진짜 끝까지 이럴 거야? 그럼 좋아. 바위처럼 단단하게 크리스탈 배틀 하이퍼 그라인딩!
스틸야크 스피드 스탠스! 어, 샤프 괜찮아? 어, 어, 어? 너 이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스틸야크 Special Attack Cone of Light!
아, 눈부셔!
반짝아 괜찮아? 으, 특수기술까지 썼겠다. 어, 나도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미나 언니, 지금이야. 어? 맞다. 어, 어, 음, 크리스탈 비트 Special Attack!
어, 저, 저, 저게 뭐지?
Poison Scorpion Special Attack! Mind Blast! Poison Tail!
어, 샤프! 어?
<laughs> 우리 성공한 거지? 아, 그런가 봐. 만세, 성공이다!
방금 어떻게 된 거지?
두 개의 특수기술이 하나로 합쳐진 것 같은데?
뭐? 그, 그게 가능하다고?
참나, 당연히 가능하지. 그게 바로 용환술의 핵심이라고.
노마, 좀 자세히 설명해 줄래?
헤, 싫어.
진짜? 내가 부탁해도?
어, 아닙니다, 세라 주인님. 방금 그건 태미와 미나의 드래곤 에너지가 잠깐 동안 겹쳐졌던 거예요. 그래서 두 특수기술도 하나로 합쳐졌던 거죠.
두 사람의 드래곤 에너지를 합치는 게 가능하다고?
방금 봐놓고 뭘 또 물어?
어, 혹시 드래곤 마스터 진이 만든 궁극 기술에 대해서도 알고 있어?
그런 건 몰라.
너무 빨리 대답하는 게 좀 수상한데.
아, 진짜예요. 저는 진님하고는 안 친했었단 말이에요.
왜 안 친했는데?
헤? 매일 우리 제나님하고 장난치고 놀리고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
어...
음.
아...
참 가지가지 하는군.
아니, 야, 시끄러워. 네가 진님보다 더 싫어. 육각촌을 다 부셔놓고 무슨 말이 많아? 아무튼 난 약속 지켰으니까 이제 간다.
어디 가는데?
에? 육각촌이지 어디긴 어디야?
육각촌은 왜?
그야 당연히 육각촌을 지키는 게 내 임무니까.
벌써 다 털렸는데 지키긴 뭘 지켜?
아, 그, 그래도 난 갈 거야. 에휴.
노마, 우리랑 더 있자.
안 돼, 안 돼. 그건 싫어. 싫다고. 샤프, 어서 가자.
어...
얼마나 싫었으면 저럴까?
당연하지. 나 같아도 저랬겠다.
음, 너 지금 뭐랬어?
아, 아, 아닙니다. 아무 말 안 했어요. 저, 정말이에요.
혹시 제나의 용환술이 진의 궁극기술에 영향을 줬다면 네 명의 드래곤 에너지를 합치는 게 궁극기술 아닐까?
우와, 그럼 엄청나게 세겠네.
하지만 아마 그러기는 힘들걸.
왜? 왜?
우리 둘만 합치는 것도 쉽지 않았거든. 태미랑 내 드래곤 에너지가 겹쳐질 때도 왠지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억지로 잠깐 겹쳐졌다가 다시 풀리는 느낌이었어. 어, 맞아. 서로 밀어내는 느낌이 들었어.
그럼 네 명의 드래곤 에너지를 합치는 건 무리라는 건가?
하지만 궁극 기술은 네 명의 힘을 모아 완성한 거라고 하셨잖아.
그러게. 대체 어떻게 한 거지?
야광호수, 소용돌이. 응? 아, 미르, 뭐라고 한 거야? 예전에 야광호수에서 소용돌이를 봤어.
그게 무슨 소리야, 미르?
진이 야광호수에서 소용돌이를 보고 궁극기술을 만들었어.
미르, 옛날 기억이 돌아온 거야?
야, 그럼 진작 말을 했어야지.
뭐 다른 기억은 없어?
그 기억뿐이야.
야, 좀 쥐어짜봐. 네가 기억만 해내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일단 야광호수로 가보자.
그래, 거기 가면 뭔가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네 느낌 맞은 적 있냐?
어, 아, <laughs> 아니, 없는데.
그럴 줄 알았어.
그래도 가자, 야광호수로 출발!
아, 우린 이제 뭐하지? 따라가 볼까? 어, 어, 어. 나 배고파. 나도. 어, 맞다. 용환술 연습 때문에 점심도 안 먹었잖아. 맞아. 얼른 밥 먹으러 가자. 그래. <laughs>
어, 소용돌이 같은 거는 없는데.
하긴 호수에 소용돌이가 있을 리 없지.
으, 그러네. 야, 너 우리한테 거짓말한 거냐?
헤, 멍청한 녀석.
뭐, 뭐라고? 지금 나더러 멍청이랬어?
좀 조용히 할 수 없어?
아,
어, 어.
어, 혹시 용오름 마을의 춤하고 관련이 있는 거 아닐까?
우리 마을 춤하고?
아까 태미랑 미나도 서로 손을 대면서 용환술을 썼잖아.
아하! 그럼 우리도 비슷하게 해보자.
왜? 지금 여기서 춤을 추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 동작으로 서로의 드래곤 에너지를 한데 합쳐보자는 거지. 진짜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래, 좋아.
음.
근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제발 조용히 하고 집중 좀 해봐.
어, 어, 알았어.
아, 우와, 저게 뭐지?
어?
설마 최초의 드래곤?
아! 어, 어, 아!
태오야, 괜찮아?
생각 좀 해. 이게 지금 괜찮아 보여?
태오야.
뭐야, 설마 또 바뀐 거야?
<laughs> 장난이지롱. <laughs>
뭐? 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미안. 그런데 나 뭔가 알 것 같아.
뭘?
우리가 가진 드래곤 에너지를 동시에 하나로 합치는 건 힘들지만 마치 소용돌이가 모든 걸 빨아들이듯이 섞어버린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어... 서로의 에너지를 순환시켜서 섞는다는 거지?
맞아!
하지만 방금 전에도 비슷하게 했던 거 아니야? 그런데 실패했잖아.
더 집중해서 다시 해보자.
아, 민 박사님? 이제야 연결이 됐네. 궁극 기술은 어떻게 돼가? 방금 시도는 해봤는데 뭔가 잘 안 됐어요. 너랑 태오 그리고 민호 셋이서 시도했다는 거지? 네. 내 생각이 맞다면 네 명이 전부 모여야 해. 용오름 마을, 용란촌, 육각촌, 빙설촌까지 네 명이 다 모여야 궁극 기술을 완성시킬 수가 있어.
어... 어? 어?
빙설촌이요?
어? 그럼 레이가 있어야 되는 거네.
하지만 레이는 디펙터인데 어떡해. 일단 오라클 본부로 들어와. 여기서 같이 대책을 의논해보자. 알겠어요. 바로 출발할게요.
아, 뭐야. 그 녀석이랑 꼭 같이 해야 되는 거야.
레이.
괜찮으십니까?
당연히 괜찮지. 레이가 그 정도로 어떻게 되기라도 하겠냐?
예의상 물어본 거야.
내가 얼마나 잔 거지?
하루 정도 잤어.
어, 뭐지?
단테가 마그누스 드라코니스로 뭔가 하는 것 같아.
네, 지상에서요.
가보자.
아, 이제 일어났냐?
나한테 관심 좀 끊어주지.
<laughs> 그래도 같은 편인데 관심은 좀 가져줘야지. 그런데 말이야, 너 단테 대장님하고 무슨 관계냐?
무슨 관계냐니?
대장님께서 널 왜 챙기시냐고.
하, 누가 누굴 챙긴다는 거야? 그런 거 없어.
그래? 응. 어, 안 되겠다. 좋은 구경거리 다 놓치겠네. <laughs>
어?
마그너스 드라코니스 썬더피스트!
어?
마그너스 드라코니스 메테오키!
아, 엄청난 힘이다.
역시 우리 대장님이라니까. 기술을 벌써 다 터득하셨네.
그럼 이제 세계 정복만 남은 건가? <laughs> 이제 나도 곧 하인들을 엄청 거느리고 살 수 있겠네. <laughs>